이타카로 가는 길을 나설 때 기도하라. 그 길이 모험과 배움으로 가득한 오랜 여정이 되기를. 라이스트리곤과 키클롭스, 포세이돈의 진노를 두려워 마라. 네 생각이 고결하고 네 육신과 정신에 숭고한 감동이 깃들면 그것들은 너의 길을 가로막지 못할지니 네가 그들을 영혼에 들이지 않고 네 영혼이 그들을 따르지 않는다면 라이스트리곤과 키클롭스와 사나운 포세이돈 그 무엇과도 마주치지 않으리. 기도하라. 너의 길이 오랜 여정이 되기를. 크나큰 즐거움과 커다란 기쁨을 안고 미지의 항구로 들어설 때까지. 네가 맞이할 여름의 아침은 수도 없으니 페니키아의 시장에서 잠시 길을 멈추고 어여쁜 물건들을 사라. 자개와 산호와 호박과 흑단, 온갖 관능적인 향수들을, 무엇보다도 향수를 주머니 사정이 허락하는 최대한 이집트의 여러 도시들을 찾아가 지혜로운 자들로부터 배우고 또 배우라. 언제나 이타카를 마음에 두라. 너의 목표는 그곳에 이르는 것이니 그러나 너무 서두르지는 마라. 비록 네 갈 길이 오래더라도 늙어져서 그 섬에 이르는 것이 더 나으니 길 위에서 너는 이미 풍요로워졌으니 이타카가 너를 풍요롭게 해주기를 기대하지 마라. 이타카는 아름다운 모험을 선사했고 이타카가 없었다면 네 여정은 시작되지도 않았으리니 이제 이타카는 너에게 줄 것이 하나도 없다. 설령 그 땅이 불모지라 해도 이타카는 너를 속인 적이 없고 길 위에서 너는 지혜로운 자가 되었으니 마침내 이타카의 가르침을 이해하리라.